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오늘은 구피 종어 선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구피 종어 선별하는 방법은 이것도 정답이 없어요. 사람마다 다르고, 어, 구피 개체마다 다르고, 어, 그냥 주인 마음이에요. 주인이 이쁘, 이쁜 것들. 음. 그래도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도 제가 키운 애들 종어 삼는 기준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lutino mosque black 같은 경우에는, 어, 수컷, 수컷은 우선 발색이 좋아야 돼요. 제가 원하는 발색이 나와야 돼요. 어, 루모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가지 톤으로 색깔이 나오지 않고 약간 파란색, 노란색, 뭐 분홍색, 약간 보랏빛 도는 애들도 있고, 어, 좀 여러 가지 이제 톤으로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종어로 삼을 만한 애는 분홍빛 나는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이제 종어로 선택을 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다른 색깔 나는 애들이, 어, 탈락이 아니고 그냥 제 종어 기준에 약간 못 미치는 거지, 걔네들도 어차피 분양 보내면은 다 똑같아요. 똑같은 가격에 이제 거의 분양이 되고, 음, 그냥 저는 분홍빛 계열을 이제 선호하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보는 게 체형. 체형도 저는 밑통이 이제 두껍고, 어, 약간 짧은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종어로 삼아요. 어, 좀 길다랗고 뭐 꼬리핀도 막 쫙쫙 펴지고 그런 애들이 처음에 이쁘긴 이쁜데, 이제 그런 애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그 이제 꼬리가 넓어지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허리가 뒷받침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지나면은 허리가 약간, 약간 이제 밑으로 이제 구부러져요. 이제 그, 그렇게 되면은 어 약간 이제 뭐 구애 활동도 이제 잘 못하고 암, 암컷 막 쫓아다녀야 되는데 그렇게를 이제 잘 못하니, 못하니까 그런 애들은 이제 저는 종어 그 선별해서 약간 제외를 시켜요. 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보는 게 이제 뭐 등핀, 꼬리핀 이런 거 보는데, 제가 뭐 high dorsal, big dorsal 이런 거를 선별하는 게 아니고, 애들이 딱 보면은 약간 등핀이 힘 있는 애들이 있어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음, 이제 그런 애들을 이제 저는 종어감으로 이제 삼고, 어, 암컷들, 어, 암컷 종어 선별은 진짜 뭐 별거 없어요. <clears throat> 그냥 크기 크고 빵 크고, 어, 지느러미도 힘 있고, 어, 그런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종, 종어로 삼아요. 근데 이거는 뭐 lutino mosque black을 제가 선별하는 기준이지 다른 사람들은 뭐 다 틀리죠. 음. 그리고 그 이제 종어감 애들은 유어 때부터 좀 약간 틀려요. 애들이 이제 치어 때 이제 사료를 주고 뭐 brine 먹이고 하면은 그 먹이 먹는 양도 틀리고 움직임도 틀리고, 그래서 보면은 유난히 이제 크기가 크고 발색이 금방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을 보면, 그런 애들을 이제 계속 관찰하다 보면은 나중에도 걔네들이 이쁘게 잘 크더라고요, 건강하게. 음. 그런 애들을 이제 종어로 선택하고, 음. 아, 그리고, 그리고 그 대가리가, 대가리도 보는데, 대가리 모양 보는데, 어, 대가리가 약간 반듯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종어로 삼아요. 어떤 애들 보면은 뭐 각져갖고 뭐 이렇게 좀 약간 삐죽하고 이게 좀 파여갖고 그런 스푼 애들, 스푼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다 제외하고, 어, 대가리가 이제 깔끔하게 떨어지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종어로 삼습니다, 저는. 어, 한번 그럼 제 어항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어, 얘네들이 이제 삼 개월 차 들어서는 애들인데 다 같은 배에서 태어난 애들이에요. 여기 이렇게 푸른빛 도는 애들, 뭐 이런 애들도 이쁘긴 한데 뭐 제 기준 종어감은 아니고요. 어, 여기 이렇게 분홍빛 도는 애들, 이런 애들, 저런 애들 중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면은, 음, 음, 얘도 색깔이 분홍빛이 도는데 얘는 약간 꼬리, 꼬리가 중간에 색깔이 좀 약간 비었어요. 아니, 내 손 때문에 안 되네. 어. 약간 그런 애들은 이제 또 건너뛰고, 음, 요렇게 얘처럼 약간 밑통이 좀 약간 두툼한 애들, 음, 좀 짧으면서 두툼한 애들, 음. 꼬리각도 좋아요, 제, 저 정도면은. 음. 이런 애들을 이제 저는 종어로 고르고, 어, 근데 종어도 한 쌍만 이렇게 선별해 놓으면은 또 죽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한 몇 쌍 정도 골라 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유어들을 한번 봐볼게요, 유어. 어, 그리고 유어들을 이제 살펴보면은 저런 기형들은 그냥 탈락이고, 근데 기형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이제 이렇게 뭐 유난히 잘 자라고 뭐 핀도 크고 뭐 저렇게, 어, 저런 애들이 이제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종어 후보가 될 확률이 높은 거고, 음, 이렇게 이제 종어 선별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 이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기준, 제 방법일 뿐이고, 어, 참고 정도만 하세요. 이렇게 선별해놔도 후대 보면 떨어지는 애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뭐 또 선별해주고 하다 보면 이제 뭐 고정도 되고 라인 만들어지고 그러겠죠. 음. 다들 이쁜 종어 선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